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씨지엔트리 최기훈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텍스처를 baking을 했을 때 나오는 텍스처들이 있거든요. 그런 여기 있는 데이터 얘기하는 겁니다. 이쪽이 mesh map에서 자, normal 그리고 world space normal, 그 다음에 ID ambient occlusion, 여기 있는 map이 이제 그 baking 했을 때 나오는 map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curvature map이라는 게 뭐냐면 이거는 쉽게 얘기를 하면 곡률이라는 얘기예요. 곡률. 자, 곡률이라는 얘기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 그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자, 곡선들이 있죠. 그럼 곡선의 제일 끝쪽에 해당되는 부분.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엣지 쪽에 그 곡선이 있으면 여기 제일 하이라이트 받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흰색으로 표현을 하는 텍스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곡률에서 제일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약간 검게 처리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엣지 쪽에 특수한 그 텍스처 blending을 할 때 이 curvature map을 이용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보시면은요, 이쪽에 이제 world space normal map에다가 자, 여기 보시면 방향이 있죠. Top, 여기 보시면은 top to bottom이라는 게 있습니다. Top to bottom. 자, 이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G채널인 거예요. G채널. 그리고 right to left 이건 R 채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R, G, B 채널의 그 이미지를 통해서 blending을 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적용해 보겠습니다. Top to bottom으로 제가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top to bottom으로 이제 올렸을 때 그 여기 blending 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contrast라든가 대비 같은 거를 조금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자, curvature 이것도 제가 이런 거는 다 끄도록 할게요. 지금은 world space만 보는 거니까. 자, 그리고 top to bottom을 제가 적용을 해서 이제 보면은요, 조절해 보겠습니다. Contrast 값. 자, 이렇게 이제 놓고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조금 이해가 되실 겁니다. 마스크 부분들은 제가 어차피 여기 있는 그 generator 부분들 설명드릴 때 자세하게 옵션 설명드릴 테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world space normal map은 이런 거죠. 제가 top to bottom 가지고 이렇게 blending을 했고요. 물체가 향하는 그 위쪽 방향에다가 이렇게 쌓이게끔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